뱀띠분들 같은 경우는 올해는 굉장히 예민한 시기로 들어와요. 많이 예민할 거고, 그러니까 올해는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신랑이 다가와서 뭐 이렇게 뭐 얘기를 하더라도 어, 어 했던 것들이 병오년 해분에는 똑같이 이렇게 신랑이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 어떡하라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 스스로가 굉장히 예민해지는 거죠. 왜? 과부하에 걸린다거나 내가 내 스스로 내 직성바람이라 그래요. 우리가 얘기하기를 직성바람이 돋아오르는 시기입니다. 뱀의 기운과 말의 기운이 부침으로 인해서 내가 내 마음을 다독이지를 못하는 이런 걸로 들어와요. 명상이라든지 릴렉스, 감정의 컨트롤 이런 걸 조금 잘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사람과 계속 마찰이 생기게 돼요. 그리고 내 스스로 자아와 나, 내 스스로 부딪힘으로 해서 우울증에 빠지게 된다든지. 하지만은 업무적으로는 굉장히 인정을 받고 있으면서 내 직성이 돋아오다 보니까 내가 만족이 안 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욕심을 내려놔. 그렇지 않고서는 그 욕심에 욕심을 더함으로 해서 인생의 만족도가 굉장히 떨어지는 시기가 될 수도 있어요. 공부를 하시는 분도 마찬가지예요. 학업을 하시는 분도 내가 성과적인 부분은 지금 현재 당장이 아니라 좀 멀리 보셔야 되는 거고, 지금 당장을 보신다 그러면 굉장히 힘든 시기로 들어와요. 그러니까는 꾸준한 노력이 중요합니다. 학업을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죠? 그래서 내려놔야 되는 시기, 욕심을 버려야 되는 시기로 들어옵니다. 직성바람이 들어오니 마음의 명상을 해야 되는 준비를 하십시오.